친구들 안녕하세요. 헉, 어제는 가인이, 가인 형아가 아벨 동생을 죽이는 이야기, 그래서 도망가는 이야기까지 우리 함께 나눴죠? 어, 큰일 났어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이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말씀이 응답이 돼요. 어떻게 알죠? 창세기는 수많은 족보들이 나와 있어요. 족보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혹은 누가 죽고 누가 죽고 누가 죽고. 이 족보를 쓰는 이유는 시간 긴 시간 이야기를 한 번에 압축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좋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 맥락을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게 바로 족보예요. 성경에는 특별히 창세기 안에는 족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일 장부터 십일 장 그 사이에 족보만 네 번 나와요. 그 첫 번째 족보, 사람을 중심으로 한 족보 먼저 말씀드리면 그것이 바로 오늘 오 장 아담 족보인데요. 아담으로부터 시작한 족보의 이야기가 누가 죽고 누가 죽고, 무슨 얘기죠? 사는 얘기가 아니에요. 죽는 얘기가 나오죠. 헉, 큰일 났어요. 사람들은 죽어가고 또 죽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또 죄가 많아져서 하나님이 근심하게 됐죠. 육 장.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 만드신 것을 보시고 후회하셨대요. 그래서 하는 것이 악하고 마음에 있는 것이 악하고 행동하는 것이 악한 것을 보시고 내가 물로 심판하겠다. 땅, 땅, 땅 결정하셨어요. 헉, 그럼 바로 물로 심판하셨을까요? 아니요. 한 사람을 부르세요. 누구죠? 노아예요. 헉, 노아를 왜 부르세요? 바로 방주를 만들어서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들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방주를 만들게 하시는 거죠. 심판이 먼저일까요? 구원이 먼저일까요? 심판은 구원을 드러내는 통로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항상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거든요. 사람들은 어떻게 죽어가는지, 누가 제일 오래 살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보시고, 육 장. 그래서, 그래서 악한 세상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구원 계획. 한 사람 노아를 통해 하나님을 따라, 따랐던 의인 노아를 통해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